네, 이번 영상에서는 제련에만 집중 써서 프리미엄 값 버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 입장에서는 좀 손해긴 합니다. 제 방법을 알려주면은 제 경쟁자가 늘어나니까 제 파이가 줄어들겠죠. 근데 알비온 시장은 크고 제 구독자는 적으니까 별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뉴비분들이 보고 도움을 얻어갈 수 있다면은 그걸로 그만입니다. 자, 일단은 집중이란 무엇인가? 프리미엄 유저에게 하루에 1만씩 주어지는 포인트다. 이 포인트로 섬, 컨텐츠, 제련, 제작 등에서 이익을 얻을 수 있다. 그런데 왜 정갈한 떡갈나무는 제련에 집중을 쓰라는 걸까? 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왜 섬 컨텐츠는 하지 말라는 걸까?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게 밭이 한 칸이라 할게요. 밭 한 개에 9칸이 들어가죠. 여기다 한 칸에다가 집중을 쓰면은 얼마가 소모되냐면은 만숙 기준, 그러니까 만숙이 뭐냐면은 이거 당근 농업가가 100렙일 때 당근에 소모되는 게 125입니다. 근데 하루에 1만이라 그랬죠? 그러면은 하루에 만 나누기 125 하면은 80번 사용 가능. 그러면 한 번 썼을 때 나오는 이득이 얼마냐 하면은 보시면 여기 1일 재배 보너스가 200%죠? 1600원이고 한 번 쓸 때마다 이득은 1600 곱하기 2 해서 3200원. 즉 하루에 3200 곱하기 80 하면은 256K네요. 한 달 이득은 여기다 곱하기 30 하면 되니까 7.68mm네요. 근데 현재 프리미엄 값은 15.5mm. 한 달에 프리미엄 값은 15.5mm. 반밖에 못 법니다. 반밖에. 이게 당근이라 그런 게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모든 작물이 다 똑같아요. 모든 작물이 이 가격에다가 씨앗 수확 이 퍼센트 비율 곱하면은 다 똑같아요. 이득이. 허브 재배도 똑같고요. 여기 있는 동물 사육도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섬 컨텐츠는 뭘 해도 한 달 이득이 7.68mm일 것이다. 집중 소모 시. 물론 예외적으로 고티어 동물은 돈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엘리트 몹이라던가 엘리트 탈것이나 맘모스. 특히 맘모스는 뭐 말이 안 되겠죠. 근데 맘모스는 새끼값이 350mm예요. 350mm, 350mm 있은 없죠. <laughs> 안 될 겁니다. 물론 엘리트 탈것은 좀 새끼가 싸요. 1mm 정도밖에 안 하는데, 근데 그걸로 이제 모든 집중을 다 태울 수 있냐, 하루에 모든 집중을 탈것을 다 태울 수 있냐, 그건 또 아닐 거란 말이죠. 그리고 거기까지 올리려면은 또 이 8T를 키우려면은 이 동물 사육자가 100렙이 돼야 돼요. 거기까지 가는 길도 한 2, 3주, 뭐 저는 섬이 좀 많이 있는데 2, 3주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럼 섬 컨텐츠는 이래서 돈이 안 된다. 물론 고티어 동물 사육하실 거면은 한번 try 해보세요. 그러면은 왜 제작은 안 되냐? 알아야 할 것들이 너무 많다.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수요. 이 내가 만드는 아이템이 수요가 너무 얼마나 될 것인가. 저tier에서 수요가 많은 아이템이 있고요. 고tier에서 수요가 많은 아이템이 있고요. 지금 메타가 뭐 GBG 하는 사람이 많은지, 헬게이트라는 사람이 많은지, 어찌됐든 간에 소모되는 구간이 어디서 많이 소모가 되는지. 저 같은 경우에는 한창 제작할 때 대량으로 이 용병 재킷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이게 저 tier에서 이제 옐로우 존이든 뭐 블랙 존이든 그냥 필드 fame 하는 사람들이 이 용병 재킷 저 티어 많이 쓰거든요. 4.2 용병 재킷을 대량으로 찍어내서 팔아서 뭐 소소하게 한 번 왔다 갔다 할 때마다 5, 6밀씩 이득 봤던 기억이 나네요. 1시간 정도 소모해서 그거를 각 마을마다 팔기도 하고 <clears throat> 그런 식으로 이득 봤는데 어찌되었든 간에 알아야 할 게 많다는 거죠. 특히 현재는 좀 메타가 또 많이 변해서 제작으로 이득을 보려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1. 집중 소모. 2. 블랙 존 고품질 호 제작. <clears throat> 그래서 집중 소모는 이제 로얄랜드에서 하는 건데, 로얄 대륙에서 하는 건데, 일단 고품질 호부터 알아볼게요. 고품질 호부터. 블랙 존에는 이제 땅에 품질이란 게 있는데, 이렇게 포탈, 여기 포탈이 있는데 포탈 근처에서 품질이 낮거든요. 포탈 근처는 이 품질이 낮으면은 이 반환율, 제작시 반환율인데 이게 낮아요. 근데 이게 포탈에서 멀어지고 점점 이 이너 서클이라고 하는 가운데로 갈수록, 블랙 존 가운데로 갈수록 더 높아집니다. 한번 볼게요. 여기 한번 보시면은 썬드락 래피즈에는 품질이 2네요. 반환율이 20%입니다. 그리고 썬드락 업랜드는 품질이 4네요. 반환율이 30%입니다. 썬드락 어센트는 품질이 6인데 반환율이 40%예요. 여기에 뭐 호, 뭐 파워코어 보너스에다가 여러가지 뭐 이벤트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연속 제작 보너스도 있을 거고 해서 하면은 그 반환율이 거의 60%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모든 보너스가 다 있다 하면은. 그럼 어떠겠어요? 10개를 소모하면은 6개가 다시 돌아옵니다. 로얄 대륙에서 하는 것이랑 제작이랑 차이가 너무 나겠죠. 실제로 지금 로얄 대륙에서 그냥 맨땅에 헤딩해서 제작하시면은 만들어서 파는 게 손해입니다. 오히려. 다 집중을 쓰면 이득이 남겠는데, 집중을 소모할 때 결국에는 여기 있는 제작 레벨에 영향을 받거든요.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여기를 다 세부 노드를 다 100렙을 찍었어요. 제작하면은 그래서 한 번에 뭐 8.3을 수십 개씩 찍어낼 수 있거든요. 집중 소모량이 적다 보니까 무슨 품목인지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분한테 이제 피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식으로 제가 이 집중 소모로 70밀에서 100밀 되는 거 직관한 적 있음. 뭐냐면 이 가방에서 추정시장 가치가 70밀에서 100밀이 되더라고요. 그냥 한 5분 정도 <clears throat> 제작하는 걸 클릭 클릭하니까. 대신에 이렇게 하려면은 세부 노드, all, 100렙 엄청난 시간과 돈이 들어가는 작업이거든요, 이게. 그리고 8.3 재료 수급, 이것도 엄청 힘듭니다. 그 많은 재료를 수급하기가. 이때 소모된 집중이 3만이니까 그분은 집중 1만당 10밀을 벌었다. 물론 여기까지 가려면은 그분이 지금 쌓아온 게 있으니까 가능하겠죠. 뭐 아는 것도 많고 잘 팔리는 품목을 만드는 거니까. 블랙존 고품질 호는 사실 집중 소모랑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냥 제작하시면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 고품질 땅에 호가 은신처가 있는 길드여야겠죠. 보통 GBG 대형 길드인데 이런 길드에 뭐 윈터라던가 FR 같은 경우에 이너서클에 있고, 뭐 여기에도 FR이네요. QWER, 뭐 PKO고 여기도 뭐 이런 식으로 대형 길드가 아니면은 이너서클에 주디, 뭐 오버차지드, GBG 길드가 아니면은 안에 호를 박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위해선 제작으로 만약에 블랙존 고품질 호제작하려면은 대형 길드에 들어가시는 수밖에 없다. 뭐 이것도 대형 길드에서 제작을 꿈꾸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론입니다. 제련. Y 제련. 그냥 로얄 대륙에서 찍어내면 그만이니까. 너무너무 쉬운 방법으로 no risk로 그냥 딸깍딸깍으로 프리미엄 값을 벌 수 있는 방법이다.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와일드 8번이 얘는 강철 대포드죠. 광석을 이제 제련하는 캐릭터입니다. <clears throat> 광석 제련 같은 경우 얘도 당연히 제련하는 애들도 이 레벨이 높아야 돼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제련 같은 경우에는 이 4tier 그리고 5tier 레벨이 올라가도 다른 tier에다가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다른 것도 이제 좀 올려주시면 좋은데 일단 전 6tier를 제련할 거고요.
7tier, 8tier는 거의 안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그 만숙이 아니라는 얘기죠. 만숙이 되려면은 이게 다 100tier, 100렙이어야 되는데 만숙이 아닌 상황에서 얼마나 집중이 소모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재료가 저번에 구매 요청서를 올려놨는데 뭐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네요. 4.1을 좀 많이 해놨네. 4.1 숙작을 하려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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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겁다 이거. 일단은 오늘은 6tier로 할 거니까 5.3과 6.3만 일단 받아볼게요. 5.3이 좀 부족할 것 같긴 한데 5.3 막대가 조금 있을 텐데 보자. 막대가 아예 없구나. 좀 부족할 수도 있긴 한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부족한 건 다시 거래청소해서 사서 뭐 다시 하면 되는 거고, 영상 찍는 데는 그냥 집중이 소모되는 값 대비 얼마나 벌리는지만 보면 되니까. 여기가 499원, 여기가 제일 싸네요. 자주 이용하는 곳인데 일단은 집중을 소모하지 않고 5.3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데포드에서 하는 이유는 이 데포드에 광석 보너스가 있어요. 그래서 하는 겁니다. 자, 53개 만들 수 있고 집중 한번 한 6200인데 반환된 것도 집중해서 쓰니까 오늘 한 1500 정도 쓸 것 같거든요. 아, 15,000 정도. 그리고 추정시장 가치는 5.31에서 스타트 하겠습니다. 가보자. 집중은 21,000이고요. 자, 21,000이었는데 지금 8,000이니까 1,300 썼네요. 아, 1,300개 왜 이렇게 계산이 안 되지? 13,000 집중을 썼어요. 그리고 5.4mm였는데 지금 6.58mm죠. 6.6mm 정도. 얼마냐? 1.2mm. 그러면은 지금 1.2mm를 14,000 집중으로 벌었다. 즉 1만 집중당 얼마 벌었냐?
이게 맞나? 곱하기 10 해야 되나? 아, 나 헷갈려. 1.2 나누기 13 곱하기 10 하면 되지 않나? 920K겠네요. 이거는 그렇다. 하루에 920K. 즉, 아이고, 920K 곱하기 30 하면은 27.6밀을 한 달에 번다. 프리미엄 값이 15.5밀이니까 벌고도 남죠. 섬 컨텐츠로 만숙을 해도 섬 컨텐츠 만숙이 7.5밀이었는데 제련 만숙도 아닌데 27.6밀 한 달에 범. 이해되시죠? 일단 캐릭터 하나는 이렇게 끝났고요. <clears throat> 다른 캐릭터도 한번 계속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계정은 얜 나무네요. 나무니까 포트로 갈게요. 포트에도 이제 미리 걸어놓은 구매 청서가 있으니까 이건 6.3만에 놨네 내가. 창고에 또 5.3 판자가 있는지 좀 봅시다. 있네요. 충분하게 있는 것 같고, 만약에 부족하면 6.1로 그냥 진행하도록 할게요. 6.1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싹 가져가서 한번 재련해 봅시다. 제가 원래 6.3을 고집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6.0, 6.1도 돈이 생각보다 되더라고요. 레벨이 좀 높아서 그런가. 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숙련도를 보시면은 4는 4티어는 63, 75, 97, 21 뭐 이렇게 돼 있네요. 가격은 다 비슷비슷하니까 그냥 가까운 데서 하겠습니다. 여기 삽시다. 16,000이고요. 5.6mm입니다.
자, 15,000에서 5.6밀 스타트였는데 지금 3,000, 대충 3,000 남았다고 그냥 가정합시다. 12,000 소모했다 칠게요. 많이 잡아서 12,000 소모에 5.6밀에서 7.1밀 됐죠? 그러니까 1.5밀 계산기 하면은 1.5밀에서 나누기 12, 아이고, 1.5밀에서 나누기 12 곱하기 10 하면 되겠죠. 이러면은 집중 1만당 1.25밀 벌었다. 한 달이면 곱하기 30에서, 아이고, 1.25 곱하기 30은 37.5밀. 얘도 프리미엄을 벌고도 사고도 남는 돈을 버는 겁니다. 수수료, 여기 제작소 이용하는 수수료랑 시장 수수료를 제외해야겠지만요. 그래도 훨씬 남죠? 남는 장사죠 이게. 자, 다음은 와일드 6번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섬유로 한 애거든요. 리머스트에서 이제 유일하게 6tier 100렙이 찍히는데 지금 딱히 이제 구매 청소를 해놓은 게 다 안 들어와서 당장 보여드리기 어려운데 얘가 제일 돈을 잘 법니다. 사실 얘가 제일 해자고요. 그냥 뭐라 해야 될까, 거래 청소, 구매 청소 해놨는데 이게 계속 밀리다 보니까 잘 안 사지네요. <laughs> 얘가 돈은 제일 잘 벌어요. 근데 얘도 하루에 1.231씩 벌고 얘도 한 달에 40밀 정도 벌어다 주는 캐릭터입니다. 저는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집중은 17,500에 1.17밀 스타트입니다. 17,500에 1.17밀.
자, 그러면은 지금 12,000 정도고요. 돈은 1.6밀 정도겠네요. 그러면은 소모된 집중은 5,500이고 번 돈은 4.3밀? 4.2밀로 할게요. <clears throat> 아, 뭐래, 4.2밀이래. 420K. 4기를 칠 뻔했네. 그러면은 420 나누기 55 곱하기 100 하면, 나누기 55 곱하기 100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집중 1만당 760K, 한 달이면 760 곱하기 30 하면은 22.8밀. 이것도 프리미엄 사고도 조금 남죠. 사실 이게 6.0이라서 좀 적게 남은 것도 있긴 해요. 6.1이나 6.2, 6.3 이런 거 하면은 더 많이 남을 겁니다. 아무튼 결과적으로 뭐냐면은 현재 프리미엄 캐릭터 4개고 한 달에 버는 거 거의 100밀 정도. 프리미엄 값으로 4개니까 소모는 60밀, 가 순수이득이 40밀 정도 한 달에. 현재 만약에 제련이 이건가? 기억이 안 나. 제련이 만숙이 되면 이익이 더 많아질 예정. 자, 아직도 섬 컨텐츠에 만숙되면은 돈 벌리겠지 하시는 뉴비분들 빨리 접고 하루빨리 하루라도 먼저 제련 스타트 하시길 바랍니다. 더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부캐들을 써서 추가적인 이득을 다 보고 있는데 좀 설명해 드릴게요. 그것도 <clears throat> 만약에 부캐로 이제 농작물 섬 컨텐츠를 하시면은 집중을 안 쓰고 하는 겁니다. 섬 컨텐츠 할 때. 그래도 이 챌린지 포인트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냥 수확만 부캐로 해도 그때 이 상자 보상이랑 이 챌린지 탈 것 보상을 다 얻으면은 그래도 한 2밀 조금 안 되게 얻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총 섬이 브리실리언이랑 리머스트의 섬이 내 캐릭터에 2개씩이니까 총 8개인데 하루에 1밀씩은 벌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 달이면은 그것도 30밀이죠. 그렇게 해서 좀 추가적인 이득이 있다는 거. 그래서 뉴비분들도 하루빨리 섬, 이 당근 같은 거에다가 당근이 됐든 아니면은 뭐 병아리를 키우시든 아니면은 뭐 약초를 재배하시든 여기다가 집중 쓰는 거는 그만하시고 제련으로 넘어와서 쉽게 그냥 딸깍딸깍 해서 프리미엄 값 벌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